수요일 중에 특별히 매월 첫 번째 수요일이 기다려지고 또 기다려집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은빛 찬양대가 찬양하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빛 찬양대의 찬양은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 깊은 곳을 울리는 진한 감동이 있습니다. 목소리는 연륜이 담긴 응쟁반의 옥구슬이고, 또 화음은 믿음의 세월로 조율된 신앙 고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분이 말한 것처럼 작년 찬양대가 기세가 있다면 우리 은빛 찬양대에는 간증이 있습니다. 건강은 예전 같지 못해도 찬양 연습은 결코 소홀히 하지 않으시고, 가사는 잠시 잊을 수 있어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한 번도 놓치지 않는 분들이십니다. 높은 음이 아주 조금 흔들릴지라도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드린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신 은빛 찬양대 여러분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성도님들 또한 결코 짧지 않은 인생의 여정을 묵묵히 걸어오신 분들입니다. 젊은 날의 열정과 수고, 가족을 위한 헌신과 책임, 하나님 앞에 드렸던 수많은 기도와 순종의 흔적이 여러분 삶 곳곳에 배어 있습니다. 한때 부모님의 뒷모습을 따라 삶을 배웠고, 이제는 자녀들과 다음 세대가 우리를 보며 무엇을 믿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배우고 있습니다. 청년의 때를 지나 중년의 책임을 감당하며 살아온 지난 시간을 되돌아볼 때 우리는 종종 묻게 됩니다. 내가 살아온 삶이 과연 무엇을 남기고 있을까? 몸은 예전만 같지 않지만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굳건해졌고, 기도는 한순간의 외침이 아니라 눈물과 시간이 빚어낸 믿음의 고백이 되었습니다. 흥미로운 통계가 있습니다. 목회데이터 연구소가 2024년에 발표한 기독교인의 생애 주기별 신앙과 욕구에 따르면 50대 전후 중년기의 가장 큰 관심은 건강이었습니다. 그리고 신앙적으로는 마음의 평안과 위로를 가장 갈망했습니다.
60대 이후 노년기에도 여전히 건강을 우선시했지만 신앙적인 관심이 더욱더 깊어져 성령 충만한 삶과 영적 성장을 최고로 꼽았습니다. 이 통계는 우리에게 생생한 통찰을 줍니다. 육체는 약해 갈지라도 우리의 영혼과 믿음은 오히려 깊어지고 단단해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단순히 말로 가르치고 교육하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족이라는 울타리 속에서 보이지 않는 삶의 전승과 일상의 모범 속에서 형성되고 전해질 때 신앙이 뿌리 깊게 내린다는 사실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은 이미 누군가에게 신앙의 기준이 되고 있고 또 우리의 기도는 누군가의 믿음의 울타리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71편은 흔히 노년의 신앙 고백 또 노년의 기도라고 불립니다. 저자가 다윗인지 이름 없는 신앙인인지는 분명치 않지만 이 시는 나이듦 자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따른 삶의 증거를 보여줍니다. 하나님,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라는 이 고백은 단순히 생명의 연장을 간구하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아직 전해야 할 하나님의 능력과 이야기가 남아있음을 깨닫고 그 사명을 끝까지 이루어 달라고 드리는 영적 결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편은 단순히 지난 날을 회고하는 그런 노래가 아닙니다. 다음 세대를 향한 영적 유산의 선언이고 자신의 삶의 뒷모습을 통해 신앙의 길을 밝히겠다는 깊은 결단이 담긴 찬송시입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을 마주하게 됩니다. 내가 남긴 삶의 뒷모습이 다음 세대의 앞길이 되어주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 앞에 놓인 세 가지 여정을 제시하고 있는데 차근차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손에 빚어진 삶의 발자취와 신앙의 형성입니다. 두 번째는 삶으로 드러난 찬양과 세월이 담긴 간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다음 세대에 전하기까지 이어져야 할 믿음의 사명과 유산입니다. 이제 본문 시편 71편을 통해 이 세 가지 여정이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현실이 되는지 말씀을 통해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바로 하나님의 손에 빚어진 삶의 발자취와 신앙의 형성입니다. 어느 시인이 인생은 하나님께서 써내려가신 시와 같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삶은 한 줄 한 줄 때론 눈물로 때론 감사로 쓰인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시편 71편 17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이 고백에서 교훈하셨다라는 표현은 단순히 어떤 지식의 전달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 전체를 통한 반복적이고 인격적인 양육과 연단을 의미합니다. 신앙은 한순간의 결심이 아니라 삶의 매 페이지를 통해 믿음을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 사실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이사야 64장 8절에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시인의 삶뿐 아니라 우리의 삶 또한 자신의 손으로 정성스럽게 빚어가시는 토기장이이십니다. 미국의 기독교 작가인 필립 얀시는 자신의 신앙 여정을 돌아보며 이렇게 고백한 바 있습니다. 믿음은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과 관계 속에서 몸으로 익혀가는 것입니다. 그는 여러 멘토들과의 만남, 또 굴곡진 삶, 깊은 질문을 통해 신앙이란 단순한 지식이 아닌 삶 속에서 천천히 자라나는 것임을 깨달았다고 고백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은 어떤 한순간의 결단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삶의 오랜 여정을 통해 때로는 고난 속에서, 때로는 감사 속에서, 그러나 분명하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빚어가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새벽을 깨운 기도의 자리, 숨조차 쉬기에 어려운 그 어려움 속에서도 멈추지 않았던 예배의 발걸음들, 남모르게 드린 섬김과 헌신의 시간들, 그 모든 순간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시고 삶의 조각 하나하나를 모아 믿음의 걸작으로 빚으시고 또 빚어 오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온 날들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그 모든 시간들을 이어붙여 가장 아름다운 믿음의 작품, 걸작품으로 완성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은 단번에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시간을 두고 인내와 사랑으로 조심스럽게 우리의 삶을 통해 빚어 오신 걸작입니다. 여러분의 삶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친히 기록해 가시는 믿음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이 신앙의 역사가 이제 어떻게 삶의 찬양과 간증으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17절 후반부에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여기에서 전하였다라는 말은 단순히 어떤 정보나 지식을 전달했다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자신이 삶으로 체험하고 감격한 것을 삶 존재 전체로 간증하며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직접 겪은 자만이 말할 수 있는 깊이와 진실이 담겨있는 고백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6장 6절과 7절의 권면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신명기 6장 6절과 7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라고 명하셨습니다. 이 명령은 구약의 백성들에게 신앙은 삶 전체를 통해 세대 간에 전수되어야 한다는 책임을 부여한 것입니다. 신앙은 단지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나 의식이 아니라 가정 안의 식사의 자리, 수고의 현장, 저녁의 대화와 아침에 눈뜨는 순간들 속에서 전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낸 한 가족이 있습니다. 바로 홀로코스트 생존자이자 기독교 작가로 널리 알려진 코리 텐 붐입니다. 코리 텐 붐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네덜란드에서 유대인들을 숨겨주다가 1944년 가족과 함께 나치에 체포되어 감옥과 강제 수용소에 수감되었습니다. 수감 중 아버지는 열흘 만에 세상을 떠났고 코리는 행정착오로 극적으로 석방된 뒤에 전 세계를 다니며 용서와 사랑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가족과 함께 아침마다 저녁마다 거실에 둘러앉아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신앙을 나누는 삶을 살았습니다. 아버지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전했고 어머니는 병든 이웃을 위한 기도로 사랑을 가르쳤습니다. 집안에는 늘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했고 가족들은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와 격려로 서로를 세워갔습니다. 이러한 신앙의 전통과 가정의 습관은 훗날 강제 수용소에서 겪은 극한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용서와 감사의 믿음을 몸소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 믿음의 능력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명기 말씀처럼 가정에서의 일상이 곧 신앙교육의 현장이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말로만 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신앙의 교육은 삶 속에서 드러나는 모본과 뒷모습, 우리의 삶의 뒷모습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저 역시 어릴 적 장면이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아버지는 늘 저와 함께 할아버지를 모시고 목욕탕에 가시곤 했습니다. 처음엔 제가 어렸을 적에는 아버지가 할아버지의 등을 밀어드리고 그 뒤에 제 등을 씻겨 주셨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 제가 자라서 이제 아버지와 할아버지 등을 제가 차례대로 닦아드렸습니다. 그 순간 이렇게 등을 밀면서 문득 깨달은 게 있었습니다. 지금 나는 손으로 등을 밀고 있지만 이분들의 삶의 뒷모습을 통해 믿음의 수고, 또 사랑의 수고, 사랑의 책임, 기도의 모습을 배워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할아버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고 올해 초에 아버지의 등을 다시 밀어드리면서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제 아버지가 키니까 작으시지만 뽀빠이 이상용 씨처럼 단단한 근육질의 몸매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 근육으로 저를 어렸을 적 안아주시던 아버지이셨습니다. 그런데 올해 아버지의 등을 밀어드리면서 아버지를 보니까 그 온몸에 있던 근육이 온데간데 사라지고 저보다 한참 작아진 어깨와 등을 바라보았습니다. 또 그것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삶은 이렇게 흘러가도 그 뒷모습에 새겨진 신앙과 사랑은 결코 작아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저는 그 순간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그 뒷모습엔 자녀를 위한 수많은 희생과 가족을 위한 묵묵한 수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저를 위해 기도하시는 수많은 기도의 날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다음 세대는 우리가 했던 말보다 기도하는 모습을 더욱 오래 기억합니다. 우리의 말보다 예배하는 태도와 섬김의 뒷모습에서 하나님을 배웁니다. 말보다 더 강한 신앙의 교육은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낸 삶 그 자체입니다. 그 하루가 바로 다음 세대에게 가장 깊은 신앙의 가르침이 됩니다. 다음 세대는 바로 그 뒷모습을 따라 하나님을 배웁니다. 눈물로 드린 기도, 헌신으로 움직인 손길, 감사로 울려 퍼진 찬양, 이 모든 삶의 흔적, 삶의 간증 속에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믿음의 깊이를 보고 다음 세대들이 듣고 보고 자라갑니다. 다음 세대는 이렇게 우리의 말보다 우리의 뒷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배운다는 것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묵묵한 삶의 흔적인 삶의 예배, 기도, 섬김, 헌신이 진실한 신앙 교육이 됩니다. 이 모든 삶의 순간들이 그들에게는 가장 진실한 신앙의 교훈이 되는 것입니다. 진짜 신앙은 말로 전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삶으로 전해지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낸 하루하루가 그들에게는 살아있는 신앙이 되고 그 뒷모습이 그들의 앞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믿음의 간증이 단지 현재의 감동에 그치지 않고 다음 세대를 위한 유산으로 어떻게 전해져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출발점은 바로 우리가 남기는 신앙, 우리가 남기는 신앙의 뒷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18절에서 시인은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라고 간구합니다. 이 말씀은 단지 생명 연장의 그런 간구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 <clears throat> 단순히 더 오래 살게 해달라는 요청이 아닙니다. 시인은 아직 전해야 할 사명이 남아있기에 이 사명을 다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자신을 붙들어 주시기를 간청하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사명의 연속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인물로 모세와 여호수아의 관계를 통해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았고 광야 40년을 이끌었지만 가나안 땅에는 입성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자란 여호수아를 준비시켰습니다. 신명기 34장 9절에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라고 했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사명을 다 마치기 전에 다음 세대를 다음을 준비했고 여호수아는 그 유산을 이어받아 약속의 땅을 정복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어갔습니다. 모세의 뒷모습은 여호수아의 앞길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사명을 완수한다는 것, 그게 어떤 의미일까요? 사명을 완수한다는 것, 그것은 단지 내가 맡은 일을 다 끝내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유산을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난 세월 동안 기도로 눈물로 말씀으로 걸어오신 그 여정, 그 뒷모습을 바라보며 자라는 다음 세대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우리가 했던 말을 기억하지 못할 수는 있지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는지, 어떤 마음으로 주를 섬겼는지, 어떤 태도로 고난과 역경과 시련을 견뎠는지 그들은 반드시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의 뒷모습에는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향한 헌신, 그 헌신과 희생이 담겨 있습니다. 그 헌신이 다음 세대의 믿음을 일으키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는 사명자로 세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명은 내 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에게 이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명의 뒷모습을 통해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발자국을 남기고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 써 내려가야만 합니다. 이제는 단지 우리만 잘 믿는 것에 머무르지 말고 우리의 신앙을 다음 세대가 보고 따라올 수 있도록 삶으로 남기는 그런 유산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간절히 간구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히 깨닫습니다. 믿음은 순간의 결심이 아니라 평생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께 빚어진 걸작이며 그 여정은 고스란히 다음 세대에게 전해져야 할 신앙의 유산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지금 이 순간부터 잘 믿는 사람에서 머물지 말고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사람으로, 전하는 사람으로 더욱 힘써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 연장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강력한 힘, 견고한 힘을 허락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평범한 일생이 다음 세대에게 신앙의 뿌리가 되고 우리가 남기는 뒷모습이 다음 세대의 앞길을 밝히는 이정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저희를 사용하셔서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게 하소서. 저희의 뒷모습이 다음 세대가 걸어갈 믿음의 길이 되게 하소서 라는 고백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우리 자녀 손들이 기말고사를 보고 있습니다. 시험 준비 기간, 또 시험 기간입니다. 시험을 잘 볼 수 있도록 또 좋은 성적으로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진로와 진학 가운데 하나님 좋은 길로 예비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적으로 볼 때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 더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리고 또 그 자손들에게 우리의 믿음의 유산을 아낌없이 물려줄 수 있는 우리 권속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